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또 이제 대리템 세팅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요분은 이제 첼섭이시고 딱 천억을 준비를 해두셨거든요. 한 천억 정도면은 사실 열심히 이벤트를 참여했다는 기준하에 하드 세렌까지 충분히 잡을 수 있죠. 근데 이제 문제는 쟤네 해방이 안 됐다는 거기는 해. 근데 쟤네 패스 기간이 끝났잖아. 그래서 사실상 이백팔십오 렙 안 찍으면은 천억 가지고 세팅을 한다 하더라도 챌린저는 못 찍으시긴 하거든요. 아니면 이백팔십오 렙을 찍으셔야 챌린저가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백팔십 기준으로는 마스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템 세팅을 시작해 보기 전에, 아니 나는 메소가 없는데요, 천억을 어디서 구함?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길래 거기에 대한 꿀팁을 또 하나 드리자면은 바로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구하시면 됩니다. 로켓 아이템 땡스가 뭐냐? 빠르고 안전한 거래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출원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십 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백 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천 원 후반에서 이천 원대 초반 정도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로아땡에서 사용 가능한 마일리지 천 원 지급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슉슉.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기본적으로 전부 다 갈아엎어야 되기는 해요. 가져갈 거는 사실상 뭐 페어리 하트랑 이벤트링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첼서 뽕이 조금 빠지는 상태긴 하거든요. 일단은 십팔 성으로 볼게. 힘 십오 퍼센트에 공십짜리가 이십억이거든? 십오 퍼센트에다가 일 점 오 줄 기준으로는 이십이억. 요거랑 요거 두 개 중에서 좀 고민이 되는 거기는 한데, 이거를 사게 되면은 작도 새로 하고 에디 에픽도 달아주고 에디 일 점 오 줄도 새로 달아줘야 되는데 얘는 그게 다 되어 있다는 거지. 근데 가격은 사억 정도 관세 포함해서 차이가 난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정도라면은 우리가 이제 이벤트를 많이 참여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남은 부위도 많이 있겠다. 좀 되어 있는 걸로 가도록 하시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게 놀궁 일 작에 프악궁 두 장인 것 같아가지고 지금 스펙으로 작을 이렇게 하는 것도 쉽지는 않아. 자, 그래서 일단 이걸로 구매를 해주려고 하는데 여명의 가이닝도 봐야 됩니다. 보십시오. 십오 퍼센트에다가 에디 두 줄짜리가 이십억에 있다. 자, 그래서 가이닝은 이걸로 구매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트알마는 무조건 또 넣어야 되니까 트알마 볼게요. 십오 퍼센트에 에디 에픽 십칠억. 근데 추업이 안 돼 있어. 일단은 보류. 자, 에디까지 좀 깔끔하게 되어 있거나 윗점이 십팔 퍼센트거나 되어 있는 건 없으실까요? 어, 에디 일 점 오 줄 십팔억, 그 다음 십오 퍼센트에 에디 일 점 오 줄 십구억. 이게 그냥 제일 무난하기는 하다. 추업은 띄우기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지금 푸악공작 되어 있는 거를 좀 중요한 요소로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약할 때는 푸악공을 수급하기가 쉽지 않아. 그래서 트알마는 요 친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스테 섞여 있는 것도 무의미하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는 귀걸이를 볼 건데 에스텔라로 볼 거냐 데아시두스를 볼 거냐 첼섭에서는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텐데요. 지금은 에스텔라 보셔도 됩니다. 트알마보다도 싸다. 아, 근데 데아시두스 이미 십칠 성 해두셨네. 그래도 에스텔라 보겠습니다. 푸악공이 되어 있으신 거 십오 퍼센트짜리 십팔억 삼천, 에픽까지 되어 있는 거 십팔억, 관세 안 붙음 더 싸게 가능. 물론 추업이 좀 아쉽긴 한데 에픽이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 친구는 뭐 에디가 안 돼 있고 굳이 근데 따질 거면은 추업이 좋아서 더 괜찮기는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그 여명 대부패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은 좀 어느 정도 깔끔하게 돼 있는 게 삼십삼억이네. 힘 십오 퍼센트짜리가 삼십일억, 사실상 거의 한 삼십억 초반 정도로 봐야 되는데 깡통 이십삼억이란 말이야. 여기에 유자 매장 붙이면 육억 정도니까는 어, 애매합니다. 토드 할 수 있는 토드템을 한번 볼까? 깡통 이십육억이거든요. 잘 생각을 해봅시다. 삼십억에다가 노작 사면 삼십오억 정도. 토드를 하면 십팔 성이 아니라 십구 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스타포스에서 오는 그 가치가 좀 있어요. 일단은 여명 사 세트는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어요. 다음은 이제 뭐 할 거냐, 벨트를 한번 봐야 되는데 첼섭에서는 탈벨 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골든 클로버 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십이 성으로 봐주는데, 아, 이십이 성 골클벨 지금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데요. 근데 이게 돈 배분하려면 이십이 성 골클벨 하기는 해야 돼. 분자별도 한번 볼까? 이게 오십칠억이고 이게 육십삼억이야. 근데 이게 작 차이가 있어서 이럴 거면은 그냥 밑에 거 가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천억이면 칠억 가지 않나요? 이제는 칠억의 시대는 지났어요. 천억 세팅할 땐 칠억을 안 갑니다, 여러분. 야, 노자 깡통이 사십이억인데 슈발 이걸 어떻게 해? 일단은 이러면은 골클베일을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그렇게 막 괜찮은 무조건 사야 되겠다 이런 매물은 아니에요. 근데 살 게 없습니다. 다음은 도미네이터 펜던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도미도 토드가 이제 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얘도 백사십 제잖아. 그래서 토드를 하는 게 나을 수도는 있습니다. 삼십억. 이러면 토드 안 해도 되겠다. 도미 이런 거 딱 사면 되겠는데? 블랙빈 마크 같은 경우에는 이십 성을 한번 볼 건데요. 혹여나 너무 비싸면은 십칠 성 정도로 타입에서 쓰다가 넘어가서 바꿔도 되는데 가격 괜찮은데? 마지막 남은 장신구 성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추업 조금 좋은 걸로 볼게요. 아니, <laughs> 성배는 너무 비싸다. 야. 물론 이게 몇억 차이 안 나긴 하는데 칠십육에 육 퍼센트 이런 거 본석 가면은 일, 이억이면 산단 말이에요. 거의 뭐 네다섯 배가 비싸기 때문에 일단 그냥 쓰고 나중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일단 장신구류는 얼추 세팅이 완료됐고 방어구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슉슉. 견장은 깡통이 일단은 이십사억 정도 하고 십팔 퍼센트에다 공십이 삼십삼억이고,
십이 퍼, 십오 퍼.
아니 씨, 뭐 견장 괜찮은 게 없는데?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걸로 가고 나중에 이벤트로 에디에잔 바르던지 뭐 그런 식으로 하든지 이거 그냥 쓰다가 업그레이드 하든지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신발이랑 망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억. 아, 좆됐어요. 유니크 십오 퍼센트에 에디 일 점 오 조인 거 사십억이에요. 깡통 가격이 한 이십칠억 정도인데, 근데 직접 하는 거보다는 사십억 주고 사는 게 낫다는 게 존나 스트레스 받아. 십팔 깡통 사가지고 유니크 등업을 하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럴 거면 그냥 유잠을 사면 되는데 유니크 등업하는 거는 병신이고요. 그 아케인이기 때문에 이백 제라서 비용 많이 들거든요. 내일 미라클 뜨면은 노작 사서 등업하는 거 한 이, 삼억 정도거든, 미라클 기준으로. 에디도 한 이억 좀 넘을 거예요. 그럼 해봐야 한 오억 정도인데 유잠이랑 에디해잠 사는 것도 육억이에요. 일억밖에 차이 안 나요. 그래서 사실 크게 차이 없습니다. 거기에서 사실 솔직히 말해서 옵션 띄우는 비용 생각하면은 그냥 사십억 주고 사는 게 훨씬 안전빵이고 정배입니다. 너 오억 안에 윗잠 아랫잠 띄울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못한다. 이제 망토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 친구는 십오 퍼센트에다가 에디 띄워져 있는 게 얼마 할 것인가? 십오 퍼센트는 삼십오억, 십오 퍼센트에 에디 에픽 삼십칠억. 망토는 신발보다 더 처참하네. 그나마 이거예요. 와, 이게 제일 괜찮은 매물이라는 게 믿기지 않는걸? 시세를 한번 보자. 그냥 다들 저 가격에 사네. <laughs> 그럼 그게 시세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이드 나이트 글러브. 아, 좆됐어요. 좆됐어요. 레전 가격이 오십오억인 게 말이 되십니까? 에? 깡통으로 한번 보자. 깡통이 이십사억이신데요? 레잠 쓰죠? 아니 근데 레잠이 쓰고 싶은데 쟤네 무기에 못 쓰는구나. 아, 슈발 쟤네 무기에 레잠을 못 쓰시네요. 레잠 본주님이 구매해서 하십시오. 자, 이제 나머지는 무기류랑 또 이제 모자 상하이가 있는데요. 카르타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이거 본섭 가서 맞추세요. 지금 여기에서 굳이 도전자 빼고 갈 이유가 없어 보이기는 해. 일단 패스. 이러면은 이제 나머지 무기류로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여의보주 쌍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무기는 그나마 또 이제 본섭이랑 첼섭의 가격 차이가 적죠. 오히려 첼섭이 더 매물이 많을 때도 있다. 보보보 최저가 이백삼십팔억. 그 본섭에 여의보주 최저가 얼마인지 좀 가격 좀 계산해 줄 수 있어요? 윗잠 방모 없이 세 줄에 에디 이십일 퍼센트짜리 이백사십억 선인데요. 지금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네요. 오케이. 이러면은 그나마 가장 효율적인 걸로 간다. 미트라를 한번 봐야 되긴 하거든요. 근데 첼섭이라서 깔쌈한 게 있을지는 모르겠다. 삼백삼십억. 지금 본섭의 방공공 최저가 좀 체크 좀 해줘. 사십구 구에 아래 이십일 퍼센트 삼백이십오억. 그럼 똑같네, 슈발. 슉슉. 자, 여러분 일단은 지금 제가 계산을 좀 해봤는데 미트라가 지금 방공공 에디 이십일 퍼센트짜리가 본섭이랑 동일하게 삼백삼십억 정도에 있잖아요. 이게 사는 게 괜찮다는 결론이 났어요. 왜냐? 일단은 여기에서 지금 윗잠이 좀 아쉽다는 의견이 있잖아요. 공격력 이십일 퍼센트짜리가 좀 더 좋지 않겠냐. 그런 게 한 삼백억 후반, 삼백칠십억 요 정도 선에 있다. 스카니아로 갈 거니까. 맞아. 한 칠만 중후반대부터는 공격력 이십일 퍼센트 윗잠으로 먹여주는 게 가격 대비 가성비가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어차피 팔만 한 중반쯤 올라가게 되면은 공격력 오십일 퍼센트가 또 가성비가 나와. 그래서 그냥 이거를 사가지고 쓰다가 나중에 이제 구만 직전에 공격력 오십일 퍼센트를 가는 게 가장 무난한 선택이지 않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면은 가장 최적화된 세팅은 사실상 공격력 육십삼 퍼센트를 가는 거예요. 일단은 내 판단은 그렇습니다. 이거를 사는 게 나아요.
마도서 같은 경우에는 본섭 가서 사세요. 나중에 좀 기다렸다 사십시오. 굳이 지금 당장 급한 건 아니기 때문에. 슉슉. 자, 이렇게 해서 템 세팅을 단 상태로 삼천구백만 정도 나오게 되고요. 밑에라 끼시면은 뭐 한 사천오백만 이렇게 나오기는 하겠죠. 아니 근데 존나 낮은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거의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깡통 캐릭이라서 그런 거기는 해요. 그런 걸 좀 감안해 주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지금 뭐 작도 안 돼 있는 것들도 있고 추업이 지금 안 돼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쟤네 해방하고 나면 한 일억 중반선까지는 갈 수 있다. 나중에 본섭 기준으로. 뭐 이 세팅으로도 챌섭에서 마스터 찍는 데는 뭐 큰 무리 없고 이파로 찍으시면은 챌린저 찍는 데는 큰 무리 없으시니까는 템 세팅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